궁 안 쓰고, 아 궁도 없었네 우리. 그냥 풀 바로 빠진 거지.
어, 여기 가볼까?
궁 쓰고 보통 풀 쓰는데. 어 가봐. 가줄게. 간다잉.
차이점.
어 너무 센데 자르반?
아 자르반 데미지 왜 저래.
자르반 자르반 궁이 없어가지고 옆에 옆에 알리 옆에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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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오케이 오케이.
알리 알리 노플 노플 알리 노플
어
노궁.
알리 궁 돌았어. 알리 궁 돌았어.
괜찮아 괜찮아. 나, 나 옆에 있는 거 알려줘가지고 얘네 뭐 못해.
준내 패는 중. 준내 패는 중. 준내 패는 중. 준내 패는 중.
아 얘네 뭐 못해. 얘네 뭐 못해. 나 옆에 있는 거 알았어. 개때려 개때려 개때려.
레 세라핀 나이스. 세라핀 나이스.
오!
세라핀 나이스.
야, 지렸다리.
나이스.
세라핀 nice. Nice. Nice.
궁 빠졌어. 브라이 궁도 빠짐.
오케이.
나이스.
<laughs> 야, 세라핀
와.
아, 아, 아.
다이매혹인데?
전멸. 어
아,
<laughs>
까비.
나이스.
<laughs> 나이스.
야, 서양 오히려 좋아.
아니 맞아준 거야. 맞아준 거야.
아니 테오 아 테오도르 궁 미쳤다.
서영 나이스. <laughs> 테오도르 궁 씨.
와. 아니 테오다르 뭔데? 저거 테오다르 원래 매혹 없잖아. 아니 씨 매혹도 달렸네?
개사기네, 그냥.
보에는 방금 전 단 하나의 스킬도 맞추지 못.
<laughs>
<laughs>
뭐해 말없이 영상 이거 이러고 문도로 이길라고? 이번에 안 되지. 아 렉,
근데 이 조합이었으면 문도 해도 아마 우리 잡았을 거야.
렉 좀 이상한데 나.
카직스도
왜 여기에
이판하고 한번 껐다 켜.
은근 잘 잡아서.
동그라미가?
그러니까 하도 뺏어 먹어서 그런가?
그러니까 <laughs> 이제 뺏어먹지 말라고 아예 정, 어, 정해놓은 거지.
씨. 준내 맨날 뺏어 먹으니까 이제 인권 인권 보호하는 거 정글 인권 보호해
어.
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정글 성장이 말리니까 그렇게 했나봐.
준 거 아니야 이거. 어.
와드 뭔데 이거? <laughs>
안 오냐? 좀 더 앞으로 가 있어야겠다.
속겠냐고.
어, 또 오나 설마?
하하씨.
아 그게 마 그게 맞아? <laughs> 잠깐만.
와드 그럼 여기 여기까지 해봐 어디 한번.
여기까지 가봐 여기까지.
오케이, 걸어가 본다. <laughs> 아, 어, 들켰다. <laughs> 어, 어떻게 풀어? 아, 됐다.
아, 빠질게 그냥.
오케이.
저 커져라 빠졌음.
그 룰루.
모데 안 보임?
오케이.
어?
어 뭐야? 아,
어, 나 사, 상, 생각도 안 하고 있었네?
아니 뭘 봐?
<laughs>
맨날 뭘 봐만 하네 이 사람들은. 아 진짜.
나 생각조차 안 했네? 나 뭐지?
아 근데 어차피 우리 삼용이야.
시간 끌리면 좀 힘든데? 우리 힘 좀 줘야 돼.
용 하면 돼.
어, 힘 좀 줘야 돼. 이거 사용을 무조건 먹고,
어, 우리 힘 좀 줘야 돼.
아 또 바론이야? 지겹네.
어, 베인 요네라서 빠르네.
나 상대 칼부 좀 갔다 올게.
그러니까 빨랐나봐 저게.
<laughs> 어, 칼부 있다.
오케이. 어 좋은데?
방금 보여?
bottom에 그 세주 세주랑 옴.
보여?
이거 근데 혼자 있으면 안 되고 같이 있어야 돼 이런 거. 이거 불안한데 이거?
싫어요.
어이씨. 누가 낚시 도와줘야지 저걸.
어, 나 갈게.
근데 아, 어 가만히 있어도 돼. 근데 어차피 정글 아니면 안 때리니까. 세주아니 아니면 안 때려서.
이거 너 밀고 여기 레드 들어가자.
어?
잡았어 요네.
나이스.
오 나이스!
엥.
역시 카멘더 어쩌고 좋았어.
<laughs> 어쩌고.
top에 모데 보이면 미드 힘 주자.
이거 막아.
오케이.
따면 안 돼요, 예상대로.
어?
즐겨만.
bottom 쭉밈.
와서.
에 mid.
가는 중 가는 중. 어. 빠르게 밀자.
오케이.